Ух, блин.
Летит, летит, летит. Охуеть. Охуеть.
Нахуй я пошел домой. Из дома точнее.
우크라이나러시아 전쟁에서 보았듯이 드론의 중요성이 증가하고 현대전이 드론을 활용한 전쟁으로 양상이 크게 바뀌었다. 안티드론 기술은 드론을 탐지, 식별, 추적하고 필요에 따라 무력화하거나 제어할 수 있는 시스템과 장비를 지칭한다. 드론의 상용화와 함께 군사, 산업, 개인 생활 등 다양한 분야에서 드론의 사용이 증가하면서 불법적이거나 위험한 드론 운용을 방지하기 위해 개발된 기술이다. 예를 들어 드론을 이용한 테러, 밀수, 사생활 침해, 무단 비행 등 다양한 위협이 등장함에 따라 이에 대한 효과적인 대응책으로 안티드론 기술이 각광받고 있다. 안티드론 기술은 일반적으로 탐지, 추적, 중화라는 세 가지 주요 기능과 구성 요소를 포함한다. 탐지 시스템은 레이더, RF 라디오 주파수 탐지기, 열화상 카메라, 음향 센서를 사용하여 드론을 탐지하고 식별한다. 드론의 크기, 속도, 비행 패턴 등을 분석하여 위험 여부를 판단한다. 추적 시스템은 탐지된 드론의 위치와 이동 경로를 실시간으로 추적하며 이를 통해 효과적인 대응을 계획할 수 있다. 중화 시스템은 드론을 무력화하거나 제어하는 장치로 전파 교란, GPS 신호 차단, 네트워크 침해 또는 물리적 파괴 기술을 포함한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군사, 상업, 민간 영역에서 다양한 안티드론 기술이 활발히 개발되고 있다. 군사적 목적의 안티드론 기술은 특히 국방 및 보안 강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며 주요 군사 기업들은 드론 탐지 및 무력화 기술을 발전시키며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다. 락히드 마틴은 고출력 레이저를 활용한 드론 방어 시스템을 개발 중이며 이 시스템은 레이저를 통해 드론의 전자장비를 파괴하거나 물리적으로 드론을 무력화한다. 레이션 테크놀로지는 전자전 기술과 레이저 무기를 통합한 시스템을 제공하여 소형 드론과 드론 무리를 효과적으로 탐지하고 제거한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한국형 드론 대응 시스템을 개발하여 국방 분야에서 활용하고 있으며 이는 국내 방위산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다.
상업적 및 민간 분야에서는 공공시설과 개인의 안전을 위한 안티드론 기술이 주로 개발되고 있다. 디드론은 RF 탐지 및 드론 추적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여 공항, 기업, 정부 시설 등에서 무단 드론 비행을 방지하는 데 사용된다. 드론 쉴드는 드론 탐지 및 무력화 장비인 드론건으로 유명하며 휴대용 전파 교란 장치를 통해 드론을 원격에서 통제 불능 상태로 만들어 안전한 착륙을 유도한다. 드론 제조업체로 잘 알려진 DJI는 자사 드론의 비행금지 구역 설정 기능과 드론 식별 기술을 내장하여 무단 비행 문제를 방지한다. 한국에서는 안티드론 기술 개발이 군사 및 민간 영역에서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 한화 시스템은 드론 탐지 및 방어 체계로 드론 쉘터를 개발하여 드론 위협에 대응하고 있으며 이는 감시 및 무력화 기능을 결합한 통합 솔루션이다. LIG넥스원은 레이더와 전자전을 기반으로 한 다층 방어 체계를 갖춘 안티드론 솔루션을 개발하여 군사 및 공공안전 분야에서 활용하고 있다. 안티드론 기술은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되고 있으며 공공안전, 국방 및 안보, 산업보호, 사생활 보호 등 여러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공공안전 측면에서는 무단 비행 드론으로 인한 항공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공항에서 드론 탐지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다. 예를 들어 런던 개트윅 공항은 드론 침입으로 항공 운항이 중단된 사건 이후 안티드론 기술을 채택하여 재발 방지에 나섰다. 도시 및 정부 시설에서는 주요 정부 시설 및 도시 내에서 불법 드론 감시와 대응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으며 대규모 이벤트나 경기장 등에서도 활용되고 있다. 국방 및 안보 측면에서는 군사기지와 민감한 시설을 정찰하거나 공격하기 위해 사용되는 드론에 대응하기 위한 방어 시스템을 배치한다. 주요 국가 행사에서는 드론 테러를 방지하기 위해 안티드론 기술이 사용되며 이는 특히 대형 국제 행사에서 필수적이다. 산업적 활용에서는 기업 시설에서 드론을 이용한 정보 탈취 및 자산 손상을 방지한다. 에너지 산업에서는 발전소와 송유관 같은 민감한 인프라를 보호하기 위해 안티드론 기술이 도입되고 있다. 사생활 보호 목적으로는 개인 주거지와 사유지에서 사생활 침해를 목적으로 한 드론 촬영을 방지하기 위해 개인용 안티드론 장비가 점차 보급되고 있다. 안티드론 기술은 AI, 머신러닝, IoT 등의 최신 기술과 결합되어 더욱 정교하고 효과적인 시스템으로 발전하고 있다. 특히 자율 드론이 증가하면서 이를 감지하고 대응하는 자동화된 안티드론 기술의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와 함께 드론과 안티드론 기술 간의 치열한 기술적 경쟁이 계속될 것이다. 향후 드론이 상업적으로 더 널리 사용됨에 따라 안티드론 기술은 공공안전, 국방, 민간 분야를 넘어 더욱 광범위한 영역으로 확장될 것으로 보인다. 최근에 북에서 도발하는 오물풍선이나 러시아 파병으로 드론 기술을 습득한 북한의 드론 공격이 큰 이슈가 예상되니 지금 개발하고 있는 안티드론의 성능 향상과 양산화를 시급히 진행해야 한다. 안티드론 관련해서 여러 업체들이 개발을 하고 있으며 일부 업체들은 2025년 상반기부터 안티드론에 대한 발주가 예상된다. 현재 1단계 수준인 안티드론이라도 전방 대공 초소나 중요시설에 설치하여 안보에 보탬이 되면 좋겠다. 아울러 2단계, 3단계에서는 K2 전차나 일반 탱크에도 안티드론을 장착해서 적의 드론을 사전에 무력화하는 단계까지 개발했으면 좋겠다. 최종적으로는 우크라이나러시아 전쟁에서 보았듯이 드론을 이용한 빌딩 공격이나 도시 공격에 대해서도 안티드론으로 방어할 수 있도록 체계를 개발해야 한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일만 생깁니다.